아! <laughs>
식목일을 맞이해서 봉숭아 시트를 보냅니다. 도진이 어린이집에서 난 봉숭아 치부지를 뜯어볼게요. 먼저 준비물은 컵,
이거는 화분 받침대.
화분 받침대도 필요하고요. 컵도 필요하고요.
이거 화분이 아닐까, 이거는?
화분, 이건 흙, 그 다음에 스티커,
네.
그 다음에 씨앗이랑 꼽는 것도 필요하고, 이거는 흙이 안 나가지 않게 이렇게 해준 받침대입니다.
네.
먼저 준비물은 이거 어디를 딱 넣어주세요.
막아주는 거야, 여기에?
흙을 뜯어주세요.
이거는 이 위에서 할까?
그게 더 좋아.
너 진짜 똑똑하다.
그게 더 나와. 말을 한 막 쏟아지고 그래서.
자, 쏟아줘. 꼭.
꾹꾹.
물을 뿌려줍니다. 왜 뿌려주나요?
우리 식물을 씨앗을
도진이 흙 먹었어. <laughs>
꾹. 네. 꾹.
됐나요?
덮어줘요?
아니요. 그냥 놔두시면 돼요. 됐나요? 끝?
하나, 세 마리는 네가 붙이게 해줄게.
응. 도진이도 하나 붙이게 해주세요. 도진아, 이거 뭐야?
스티커. 자.
도겸이가 붙이는 거 도와줘. 화분 끌어당겨가지고.
4월.
봉선화. 완성!